오늘 행사하시는 거예요?
예, 오늘 빼빼로 데이라서 빼빼로 나눠드리기로 해가지고 빼- 처음에 500개 정도 준비했는데 모자랄까봐 160개, 170개 더 사왔거든요.
빼빼로 몇 개 사셨어요?
600개 좀 넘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하루에 한 600명 정도가 오는 거예요?
평소에 엄청 바쁠 때 그 정도 인원이 오는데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하시진 않거든요.
아,
근데 이제 나눠 주겠다고 이제 막 문자도 보내놓고 <laughs> 제가 이 아이디어를 제 딸이 얘기를 갑자기 해주는 거예요. 저보고 멧돼지라고 부르거든요. 멧돼지 너네 가게에서 <laughs> 빼빼로 나눠줘! 이러는 거예요. 빼빼로 나눠주면 사람들이 좋아하지? 그래서 어? 왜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해서 이제 빼빼로를 나눠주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매월 이런 거를 사서 날들이 있잖아요. 다음 달 크리스마스 이브 때 초콜릿들을 준비해가지고 나눠드릴 행사를 하려고 지금 하거든요. 지금 이제 매출도 많이 나고 수익도 많이 나고 하니까 손님분들한테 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돌려드려야겠다. 그러면은 고객분들도 좋고 충분히 돌려드릴 수 있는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해보려고요.
아. 아침부터 사람들이 많네요.
아, 예. 안내해드리고 나눠드려야죠. 오신 분들 먼저 나눠드리고
아직 10시 20분밖에 안 됐는데.
예. 안녕하세요. 빼빼로데이 드리는 증정 행사하고 있거든요. 예. 예. 행사하는지 다 모르고 오셨는데요? <laughs> 보시겠죠, 많이.
근데 이게 모르고 와도 와서 이렇게 받아가면은 이런 거 하네?
예.
이렇게 하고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어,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매월 하면 아무래도 더 퍼지겠죠.
비용이 들어가는 일이잖아요.
예.
이게 좀 사실 아까울 수도 있는데, 어,
돌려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이제 그 손님분들 때문에 이렇게 성장을 한 거니까 돌려드리고 싶거든요. 워낙 잘 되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투자, 투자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배달 빼빼로 같이 나가는 거예요?
예, 배달에도 다 넣어드리고 있어요.
어,
많이 샀고 다 뿌려야 되니까 <laughs> 이것도 이제 밖에 나가서 붙이고 남는 거 있으면 나눠드리고 하려고요.
네. 아.
아, 예. 그 문자를 안 뿌렸으면 모르는데 뿌렸는데 왔는데 없어서 안 준다. 안 주니만 못하죠. 안 하니만.
아, 근데 문자는 어떻게 뿌리신 거예요?
그 저희 고객 데이터가 있어서 2,300명 정도 있거든요.
어, 전화번호는 어떻게 얻으신 거예요?
저희 고객분들이 드시고 적립을 하면 거기에서 수신 동의를 다 하면 저희한테 넘어오거든요.
아, 도도 포인트 같은 거.
그러면서 그렇죠. 적립 포인트가 뭐 한 10% 정도. 그러니까 고객분들한테 돌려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주 오시고 오래 오신 분한테는 더 많은 혜택을 드리려고 일부러 그렇게 했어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와서 많이 쓰세요. 할인권이 있거든요. 4,000원 할인권을 한 달에 한 번씩 뿌려요. 와서 쓰시는 분은 꼭 쓰세요. 그래서 제가 그거 들어온 개수를 알 수 있거든요. 한 달에 2, 300개씩 들어와요.
어,
지금은 안 하는데 일요일날 영업을 했었거든요. 여기에 이제 점심 전에 붙여놓으면 이거 영업하는 줄 모르니까 이제 이걸 보고 손님들이 오시거든요.
네.
그러면 점심 영업 끝나면 이제 얘를 와서 떼요. 원래 이거 붙여놓는 거 자체는 불법이에요. <laughs> 과태료 물어요.
그 점심 지나고 나서 다 철거하시는 거죠?
그렇죠. 떼, 떼는 거죠.
근데 보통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그거 효과 있겠어? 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아유, 그렇죠. 근데 효과가 많아요. 제가 예전에 저기 오징어 게임 옷 입고 그다음에 오징어 게임으로 저희 명함을 만들었어요.
네.
그걸 만들어가지고 나눠줬어요.
네.
그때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 그 명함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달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제가 서 있는데 와가지고 막 달라 그래서 막 줬어요.
오늘, 야, 그냥 붙이니까 사람들이 관심을 갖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도 잘 모르는데 여기저기 붙이는 게 낫더라고요. 사람들이 어떤 걸 보고 오는지는 모르겠는데 바로 효과가 나와요. 전단지랑 명함을 들고 오시니까. 예.
어, 방금 저 지나가시는 분이 여기 장미상가의 맛집이라고 옆에 있는 아줌마한테 저 바이럴 되는 걸.
예. 아, 그러니까요. 집이라고 또 알고 계시네.
지금 자영업자분들 중에 전단지를 제작하는 데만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냥 출력하셨네요.
예. <laughs> 저는 그냥 T라 <laughs> 그냥 생각나는 대로 먼저 지르는 타입이라.
전단지 디자인이나 사실 중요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누군가는 계속해서 찌라시를 <laughs> 붙였나 봐요.
<laughs> 그런가 봐요.
예, 재질을 다 바꿔놨네요.
예.
음식점이나 백화점이나 어디서 문자가 오면 아 그러려니 하게 되는 게 결국에는 이렇게 주는 거 없이 계속 부르기만 하니까
그렇죠. 제가 그 유튜버 있잖아요. 보겸TV 저 자주 보거든요. 엄청 많이 줘요. 그리고 미스터 비스트도 막 사람들한테 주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나도 좀 드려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기 시작했거든요.
어,
나중에 유튜브 채널 활성화되고 그러면 저도 좀 뭐, 아, 일로 많이 들어갔네요.
어 그래서 그런지 저기 테이프 자국이 많은데
그러네요.
진짜 근데 장사하면서도 부끄러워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 부끄러워서 안 하는 분들 많아요.
어, 경쟁업체들이 많네요.
저희는 이- 이것만 나눠주고 갈 거, 들어갈 거예요. 정순함박 오늘 빼빼로 드립니다. 정순함박 오늘 빼빼로 드리, 정순함박 오늘 빼빼로 드려요.
나눠주는 것도 치열하네요.
그러니까요. 다, 다 나눠주세요.
아, 좋네. 하우미엔 아줌마 섭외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요. 어디 가셨죠?
어, 비상가 하오맹 식사로 오세요. 비상가 있습니다. 하오맹입니다.
사장님, 뭐 명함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네. 저 없어요.
연락처 나중에 필요할 때.
어, 010.
예.
이- 인재 채용 하셨네.
<laughs> 그러니까요.
오, 죄송합니다.
예, 어, 예, 맛있게 드세요.
빼빼로 반응이 좋네요.
아, 예.
정순함박 냄새부터 다르지. 두툼한 육답이 뚝뚝 흘러가지. 튀김 입힌 겉은 바삭 속은 촉촉. 입안에서 퍼지는 감동은 폭죽. 먹방계의 신김준현이 말하지. 이건 예술 차원이 달라졌지. 진실의 미간 펴지면서 웃음 한 입 베어 물 때 느껴지는 행운.